좋은생활지웰 제품을 구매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 좋은생활 지웰은 소형 가전 전문 기업인데요. 포털 사이트에 저희 이름을 검색해 보시면 저희 제품의 기능, 사용법 등을 자세히 설명해 두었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저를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은 지웰 팔공이육이라는 제품입니다. 보시면 여러분 유선 청소기입니다. 보통 무선, 유선 뭐가 다르냐 물으신다면 아무래도 이 전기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무선 청소기는 이 유선 청소기 흡입력을 절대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흡입력이 굉장히 강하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유선이다 보니까 저희가 뭐 이거 선을 꽂아야 돼서 이 불편함을 최대한 줄여드리기 위해서 선을 육 미터로 아주 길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넓은 집 청소하실 때도 좀 편하실 것 같고요. 자, 이게 보시면 필터가 안쪽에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시고 이렇게, 이렇게 미시면 바로 분리가 되고, 먼지를, 먼지가 이 안쪽에 쌓이기 때문에 터실 때는 바로 여기 오픈 써 있는 데가 있거든요. 이거를 밑에 열어주시면 바로 먼지가 이리로 뺄 수 있고, 그리고 이쪽이 필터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락이랑 오픈이라고 써 있는데 지금은 잠겨 있어서 락이고, 이렇게 돌리시면 바로 오픈이 되면 이 안에 필터가 보이시죠? 여기 먼지랑 많이 끼거든요. 이쪽을 청소를 해주시면 아무래도 오래 사용하실 수 있고, 굉장히 더럽다 싶으실 때는 그냥 여기를 물로 세척을 해주시면 훨씬 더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역시 이것도 빼서 빼서 세척하실 수 있고, 이것도 역시 필터니까 홈에 맞춰서 끼신 다음에 락으로 잠그시고 넣어주셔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이쪽에 락 오픈 글씨 써 있는 거 보이시죠? 이쪽에 넣은 다음에 락 쪽으로 돌려주시면 이게 딱 고정이 돼서 움직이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역시 연결을 해주시면 조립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작동은 굉장히 쉬운데요. 여러분 버튼 하나 보이시죠? 이거를 올리면 작동이 되고 다시 내리면 꺼집니다. 그래서 올려보면 이렇게 어, 흡입력. 이렇게 청소를, 흡입력 보셨죠, 여러분? 청소를 하실 수 있고 이렇게 내리면 다시 꺼집니다. 어, 이게 뭐 소음이랑 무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 무게는 제가 들었을 때 정말 가뿐한 정도의 이 킬로그램 내외의 무게고요. 이게 뭐 사람 근력에 따라서 또 기준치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지만 여성분들이 들고 청소하시기에 절대 무리 없는 무게고요. 소음은 일단 어, 이게 유선 청소기이고 흡입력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소음은 있습니다. 하지만 뭐 다른 거와 비교해서 이거는 정말 최소한의 소음이라는 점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게 다가 아닙니다. 저희 이 드리는 브러쉬 이거 다 같이 드리고 있거든요. 이거를 바로 연결하셔서 사용하시면 이거는 좁은 공간에 쓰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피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브러쉬로 사용하셔도 되고, 또 이것 역시 뭐 창문이나 이런 유리 같은 거 터실 때 사용하시면 또 여러 군데 청소를 굉장히 편리하게 하실 수도 있고요. 이거는 침구 브러쉬인데요. 저희가 옵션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게 안에가 바람이 돌아가면서 이 브러쉬가 흡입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침구에 있는 작은 먼지들도 잘 흡입할 수 있거든요. 바로 여기 꽂으신 다음에 틀어주시면 이렇게 이쪽 안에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 침구에 있는 먼지들은 괜히 뭐 이런 거나 다른 걸로 쓰기 조금 찝찝하시다 싶으실 때는 이걸로 침구 전용으로 사용하시면 또 굉장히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전제품을 사용하실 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가전제품의 특성상 개봉 후에는 반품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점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충격을 가하거나 넘어뜨리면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셋째, 청소기를 사용하실 때는 단순히 먼지통만 비우시는 게 아니라 필터를 청소해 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필터는 물 청소를 할 수 있으니까 물 청소를 하셔도 되고 반드시 그 이후에는 바짝 건조해 주셔야 모터가 고장나지 않습니다. 넷째, 충전을 하실 때에는 저희가 드리는 어댑터를 이용해서 반드시 충전해 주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그렇지 않으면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저희 좋은생활 지웰의 모든 제품의 무상 에이에스 기간은 일 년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에이에스가 필요 없을 만큼 견고하게 만들었지만 혹시 에이에스가 필요하실 경우에는 미리 본사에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 직원이 통화를 한 후에 지정 택배사를 이용해서 고객님께서 저희에게 제품을 보내주시면 됩니다.